네, 이번 순서는 의원들의 의정활동 소식을 자세하게 살펴보는 시간 투데이 의정통신입니다. 오늘은 국회 운영위원회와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경기 성남시 분당구 을의 더불어민주당 김병욱 의원 직접 모시고 다양한 의정활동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의원님, 요즘 날씨를요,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이게 아닐까 싶어요.
예.
남한산성 놀러가기에 가장 좋은 날씨. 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의원님 지역구 주변에 남한산성이 있잖아요.
예, 예. 네, 예.
지난 연말에 특히나 이 남한산성의 박물관을 건립하는 데 들어가는 예산을 상당히 많이 확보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게 사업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 부분 좀 설명해 주시고요. 그 밖에 또 지역 예산도 많이 확보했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활용이 될 건지 소개를 해주시죠.
예. 남한산성은 저희 성남시하고 광주시, 하남시 3개 시의 가운데 있는 산입니다.
예, 예.
그리고 1년에 약 한 250만에서 300만 명의 관광객들, 등산객들이 자주 이용하는 곳이고요.
예, 예.
그리고 유네스코에 등재될 정도로 상당히 역사적 의미도 있는 그런 산입니다. 이 남한산성에 유물이 상당히 또 많이 출토되고 있는데요.
예, 예.
한 3천여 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마땅히 보관할 곳도 없고 또 저희가 유네스코에 등재 신청을 할 때 박물관을 짓겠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오, 예.
예, 근데 제가 교문위원으로 활동을 하는 와중에 자료를 보게 됐는데 그 약속을 다들 아직 등한시하고 추적하는 그런 사람들이 없더라고요.
그랬죠. 네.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이거는 꼭 유네스코와의 약속이고, 그리고 요즘은 또 문화가 경제고 돈인 시대 아닙니까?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문화부하고 문화재청, 그다음에 경기도, 또 관련 전문가들과의 간담회, 그리고 저희가 또 보고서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관계 여로에 협조 요청을 해서 작년에 드디어 남한산성 박물관 건립비 중에 토지 매입비 15억을 확보를 했고요.
예.
이후에 경기도하고도 협의해서 추가 예산을 확보할 예정입니다.
예, 예.
그리고 저희 지역이 분당이 중산층 중심의 도시고 교육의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신도시가 23년 전에 지어졌기 때문에 학교 시설이 상당히 열악합니다.
네. 예.
특히나 체육관이 거의 대부분 학교가 없어요.
그래요? 예.
초중학교에 체육관이 전무합니다, 거의.
예.
그런데 요즘에 대기 환경이 미세먼지다, 황사다 그래서 상당히 안 좋습니다.
네네.
그래서 초등학생, 중학생들이 체육 시간에 야외 활동에 상당히 많은 제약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교문위원이고 또 그런 부분을 해결하려고 교육문화체육관광상임위로 갔는데요.
네.
그래서 이번에 작년 말이죠. 작년 말부터 연초에 교육부 장관과 협의를 통해서 저희 성남시는 좀 재정 자립도가 높은 도시라서 일반 교부금이 거의 없습니다.
네.
그래서 특별 교부금을 확보를 해서 저희 관내의 늘푸른 중학교에 체육관 국비에서 한 20억, 그다음 성남시에서 한 7억 이상, 그래서 약 27억을 투자를 해서 체육관을 지을 예정이고, 추가적으로 저희 지역에 이런 체육관이 없는 학교가 많기 때문에 특별 교부금을 예산을 확보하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고요.
예. 네. 네. 예. 예, 예.
그 외로 이제 저희 성남시에 CCTV 확보 예산 10억 원을 확보를 했고요. 그다음에 뱀해산의 체육시설 그것도 한 10억 원을 확보를 했고요.
네.
그다음에 금곡동 주민자치센터의 내진 설계 보강 약 1억 원을 확보를 했고요. 탄천교라고 작은 다리가 있습니다. 예, 그 봉안공사도 한 4억 정도 확보를 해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박물관에 일단 공사하는데 첫 삽을 뜨긴 떴나요?
아직 예.
아, 아직은 아니고요. 예, 예. 이제 차차 이제 진행이 될 텐데 우리 정말 지역 주민들에게 선물 같은 여러 가지는 이제 제공해 주고 계시는데 선물이 하나 또 있어요. 반가운 소식이 지금 분당 서울대병원을 중심으로 해서 성남시에 헬스케어 융복합센터 클러스터를 조성한다고 하는데 이거는 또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예, 예. 예, 지금 경제가 아주 어렵습니다.
예.
그리고 청년 실업을 비롯한 취직 일자리가 점점 줄어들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노령화 시대에 가장 유망 직종 산업이 어딜까라고 다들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중에 하나가 바로 바이오, 의료 산업 분야가 아닌가 생각을 해왔었고요.
예. 네.
또 저희 관내에 다행히도 서울대병원, 분당 서울대병원이 아주 성공적으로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서울대병원의 훌륭한 교수진, 그다음에 의료시설, 의료기술과 우리 분당에 갖고 있는 지리적 여건을 잘 복합시키면 훌륭한 산업 기반이 될 수 있겠다라는 점에 착안을 했고요.
예, 예.
그리고 저희가 몇 년 전부터 공기업들이 다 지방으로 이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기업이 이전한 그 부지를 서울대병원이 매입을 했습니다.
예, 예.
매입을 해서 거기다가 융복합 클러스터를, 헬스케어 융복합 클러스터를 조성을 하기로 성남시와 제와 서울대병원이 협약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연구개발도 하고 임상실험도 하고 그리고 생산도 할 수 있는 이런 클러스터를 조성을 하려고 MOU를 체결하고 있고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예, 예.
그다음에 그 첫 단계로서 서울대병원과 성남산업진흥재단이 힘을 합쳐서 이번에 메디바이오 캠퍼스를 또 오픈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스타트업 기업들이나 바이오 쪽의 벤처 기업들이나 이분들이 서울대 교수로부터 자문과 지원을 받는 거죠.
네.
그래서 빨리 조기에 정착하고 훌륭한 벤처기업으로 기술 혁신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게끔 우리 시와 서울대병원 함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되게 말씀하신데 그 자부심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렇습니까?
네, 정말 그야말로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 지역 주민들의 큰 자랑거리가 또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자 그리고 국회에서 지난달에 직장인들의 귀가 솔깃해지는 그런 토론회를 열었다고 들었어요.
예.
저도 직장인이다 보니까 상당히 많은 관심이 됐는데 주제가 그 연차 휴가 100% 사용할 수 있는 정책 토론회라고 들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어떤 이야기들이 좀 나왔어요?
대부분의 직장이라고 하면 연차가 어떤 개념인지 알 거예요.
예, 예.
1년 근속을 하게 되면 일정 기간에 휴가를 주는 거잖아요.
네.
근데 저희 나라는 제가 통계를 보니까 약 한 55%에서 60% 정도만 연차를 사용하고 있고 나머지는 사용을 하고 있지 못한 게 우리의 현실이에요.
예, 절반만. 예.
그리고 우리나라가 OECD 국가 중에서 상당히 노동시간이 긴 편에 속하고 이것이 우리의 과제인 거죠.
예. 네네.
그래서 저희가 우리 보좌진들과 힘을 합쳐서 일본의 사례를 연구를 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일본이 30년 전부터 이 작업을 해왔었는데 저희도 우리나라도 최근에 노력은 하고 있지만 이렇다 할 성과를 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예, 뭐 눈치도 보이고 뭐 이래서 예, 쉽게 쓰진 못하죠.
그래서 예, <laughs> 여가 활성화법에 직장인들의 여가 사용 실태를 국가에서 조사를 하게끔 하는 법을 만들어서 이번에 개정안을 통과를 시킨 거죠.
예. 예. 네. 네.
그렇게 되면은 연차를 사용하고 있지 않는 기업과 그다음에 회사원들이 연차 사용을 활성화하면서 이용을 하게 되면은 직장인들의 삶의 질도 올라가는 거고 관광산업도 발전하는 거고 또 그분들의 빈 공간을 또 다른 분들이 채워야 되니까 신규 고용 창출의 효과도 있고 이런 일석삼조 효과를 우리가 얻기 위해서 관계 여러에 설득을 한 결과 관계 부처에서도 필요한 법이다.
예, 예. 그럼요. 예. 예.
그래서 이번에 이 법이 통과돼서 이제 시행하게 됐습니다.
예, 예.
예,
전국의 CEO분들을 모셔놓고 한번 토론회를 크게 한번 하시죠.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예.
<laughs> 토론을 자주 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많은 분들이 좀 여가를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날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고, 입법 활동도 좀 살펴볼게요.
예. 감사합니다.
이번에 의원님께서 발의를 하신 국제경기대회 지원법 개정안이 이번에 본회의에서 통과가 됐습니다.
통과됐습니다.
네, 법안 준비하느라 많이 좀 애를 쓰셨을 텐데 이제 앞으로는 국제경기를 유치한 데 있어서 절차가 좀 까다로워진다면서요.
예. 예. 예, 우리가 국제대회를 유치함으로써 우리나라의 국격도 올라가고 또 우리 선수들도 열심히 훈련할 수 있는 모티브도 생기고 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되고 이렇게 하면 참 좋죠.
예, 예. 예, 예. 네.
그런데 저희가 많은 국제대회를 열면서 여는 과정에 있어서의 비용, 열고 나서의 그 시설물의 유지 보수에 들어가는 비용, 이런 것들로 인해서 많은 고통을 우리가 겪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애물단지로 전락하는 경우가 많죠.
예, 예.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해서 국회의원으로서 국가 재정의 낭비 요소를 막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저희가 조사를 해보니까요, 상당히 심각합니다. 우리 평창 동계올림픽이 7,700억을 예상했는데 현재 한 1조 1,200억 정도가 들어갈 예상이고요. 이미 지나간 국제대회지만 인천 아시안게임에 2,600억이 소요될 거라 예상했는데 5,900억이 들어갔고요.
예, 예. 예, 예.
광주 유니버시아드 대회가 800억 정도가 들어갈 거라 생각했는데 1,100억이 들어갔고요. 그다음에 더 심각한 것은 2013년에 있었던 충주 세계 조정대회는 무려 231%나 증가돼서 301억 원이 투자가 됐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이 대회들이 특히 충주 세계 조정대회를 보면 사전에는 보고서에 신청했을 때는 1,159억 원의 경제 유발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고를 했는데 실제로 나중에 보니까 무려 852억 원의 사회적 손실이 초래된 거예요.
네네. 예, 예. 예.
그래서 이 지방자치단체별로 국제대회 유치를 너무 과다하게 경쟁을 하고 그리고 보고서 자체, 처음에 신청서 자체의 경제 유발 효과를 너무 과하게 부풀리는 경향이 있는 것에 제가 착안을 한 것이죠.
네. 예, 예.
그래서 앞으로는 국제대회를 신청을 할 때 반드시 지방의회의 승인을 얻고 그다음에 타당한지 안 한지 보고서를 좀 더 면밀하게 작성하고 사후로도 부정한 방법으로 국제대회를 유치했을 때는 관련 장관이, 관계부처 장관이 대회 승인을 취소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장치를 만들어서 미리 이렇게 해놓으면은 또 사전 예방적 효과가 있거든요.
네. 네. 예. 예, 예.
국제대회를 유치하려고 하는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여러 면을 감안해서 신청을 하기 때문에 국가재정의 낭비 요소를 막는 그런 법이 되겠습니다.
예, 예. 나라 돈이 결국은 우리 피 같은 국민들의 세금이잖아요.
예, 예.
예, 그렇게 함부로 낭비돼서는 안 될 것 같고 공정하고 투명하게 대회가 이렇게 유치가 되기를 좀 앞으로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자, 그리고 지금 의원님께서 현재 운영위하고 교문위에서 바쁘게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앞으로 상임위와 지역구에서 또 어떻게 활동을 할 계획이신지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릴게요.
예, 예. 네, 저희가 이제 국회에 들어온 지 한 10개월 됐나요?
예, 예.
아직 1년이 안 됐는데 정말 바쁘게 지냈습니다. 특히 제가 속한 상임위가 교육문화체육관광상임위 또 운영위거든요.
네.
운영위는 청와대를 주로 피감기관으로 하고 있고, 교문위는 교육부와 문체부, 특히 이번에 벌어졌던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K 스포츠재단과 미르재단의 잘못된 비리를 저희가 파헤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네네.
그래서 국회의 기본적인 일이 입법, 법을 만드는 것과 그다음에 예산을 통제하는 것과 그다음에 정부 행정, 청와대를 비롯한 각 부처의 행정을 견제하는 건데요.
예, 예.
나름대로 열심히 해왔다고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아직 우리나라는 행정부에 비해서 국회의 힘이 아주 미약한 그런 나라라서 저희가 원하는 만큼은 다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국회가 좀 더 국민으로부터 사랑과 신뢰를 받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제가 국회에 들어와 보니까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과하게 비판의 대상, 불신의 대상이 돼 있는 측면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스스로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제가 내세운 공약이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공약으로 내세웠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대통령도 탄핵이 됐고 지방자치단체장도 주민으로부터 소환할 수가 있는데 유독 국회의원만 예외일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국회의원들이 특권이라고 생각은 안 하지만 국민의 시선과 국민의 관점이 그러하니 저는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통과를 시켜서 보다 국회의원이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의정활동을 해야 되지 않냐 생각을 하고요.
예, 예. 네.
그리고 또 제가 공약 하나가 국회의원의 저만 해당되는 겁니다. 봉급의 50%를 사회에 기부하겠다 이런 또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아, 예.
그래서 제가 들어와 보니 생각보다 그렇게 봉급이 많지는 않습니다.
예.
하지만은 제가 내세운 공약이니까 제가 제 봉급의 50%를 사랑의 열매 재단에 기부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네네. 예, 예.
예.
매달 그걸 실천하고 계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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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정말 국회의원으로서 인터뷰 내내 들어보니까 열정과 패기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앞으로도 이런 의정활동 계속해서 해주시길 저희가 기대하고 지켜보겠습니다.
예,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의 김병욱 의원과 말씀 나눠봤습니다.